three라고 쓰면 되고요. three. 그 다음에 나는 일 번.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. 이 번. 스마트폰을 삼 번. 때 사 번. 걸을 오 번. 요 순서대로 문장을 쓰면 됩니다. 그럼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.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. 뭐 할 것이다 라는 동사 will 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안 한다고 했기 때문에 not을 붙여서 씁니다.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사용하다 use를 써요. I will not use 하면은 나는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가 되는 거고, 스마트폰을 이라고 했는데 누구 스마트폰이죠? 나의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소유격 my를 써주고 smartphone이라고 쓰죠. 그 다음에 걸을 때라고 했어요. 그러면 뭐뭐 할 때니까 when 쓰고요. 그 다음 when은 접속사라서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누가 걷는 겁니까? 내가 걷는 거기 때문에 I 쓰고 걷다라는 walk를 쓰면 됩니다. three. I will not use my smartphone when I walk. 이렇게 되는 거죠. 나는 사용하지 않을 거야, 나의 스마트폰을 내가 걸을 때.